천조 원짜리 금괴가 아직도 땅속 어딘가에 묻혀있다고요. 이 차 세계대전 일본의 패전이 확실해지자 일본군은 동남아 곳곳에서 약탈한 어마어마한 금괴와 보석을 필리핀의 깊은 산속 지하 터널에 은닉합니다. 그 양만 무려 육천 톤, 현재 가치로 천조 원 이상. 심지어 일경원 가치로도 추정합니다. 이 작전의 이름은 골든 릴리 작전. 일본군 야마시타는 당시 매장에 참여했던 필리핀 노동자들을 생매장까지 시키면서 이 보물이 연합군에게 빼앗기지 않도록 끝까지 비밀리에 보관하려 했다고 합니다. 곧이어 그는 전범으로 체포되어 교수형에 처당하면서 금괴 위치를 영원히 묻고 사라진 인물이 됩니다. 전쟁이 끝난 뒤 미군은 금괴를 찾기 위해 비밀 문서를 입수했지만 끝내 발견하지 못했고, 세월이 흐르자 이 금은 야마시타의 보물이라는 이름으로 전설이 됩니다. 천구백칠십일 년 한 용접공 로엘리오 로하스가 황금으로 만든 부처상과 수천 개의 다이아몬드 상자를 발견합니다. 하지만 곧바로 군인들이 들이닥쳐 금을 빼앗고 로하스는 체포, 고문 그리고 실종되었습니다. 수십 년 뒤 미국 연방법원은 당시 대통령 마르코스가 금을 훔쳤다며 육조 원 배상 판결을 내립니다. 그런데 아직도 구십 퍼센트 이상이 발견되지 않은 상태. 그리고 어느 날 한 남자 벨 발모레즈가 등장합니다. 그는 야마시타의 금괴를 매장한 팀의 유일한 생존자라 주장하며 숨겨진 금의 위치를 알고 있다고 말했죠. 실제 발언이 담긴 영상은 수백만 뷰를 기록하며 전 세계 보물사냥꾼들을 다시 움직이게 만듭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정글 어딘가에서 목숨 걸고 금괴를 찾는 사람들이 있죠. 만약 당신 앞에 천조 원어치 금이 묻혀있다면 당신은 파내시겠습니까? 재미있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